먼저 이제 한화이글스 지금 입고 계신 점퍼처럼 <laughs> 새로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.
네. 지금 팀에 뒤늦게 합류하게 돼서 우선은 기분 좋고 동료들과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동안 마음이 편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. 어쨌든 지금 계약이 잘 됐으니까 이제는 연습 열심히 하고 몸 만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혹시 소식을 듣고 오전에 연락이 온 한화 선수분이 계셨나요?
오늘 SK에서 같이 이제 운동했던 이제 우람이 형이 이제 어쨌든 지금 여기 주장이고 하니까 연락 와서 이제 축하한다고 얘기해주고 저도 이제 잘 부탁한다고 얘기했습니다.
지금 몸 상태는 괜찮으신가요?
예, 항상 비시즌에 운동했던 것처럼 이제 운동 많이 했고 기술적인 훈련만 가서 하면은 충분히 몸 상태는 빨리 올라올 것 같아요.
그럼 마지막으로 한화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이명기입니다. 항상 열광적인 응원을 제가 타팀에서 많이 봤었는데 그런 응원에 보답하는 이제 팀이 많이 이기는데 제가 보탬으로 하여서 팀이 많이 이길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새로운 팀 한화이글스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지 좀 당황스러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처음엔 당황스러웠는데요. 현실적으로는 한화라는 좋은 팀에서 저를 생각해 주시고 찾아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한화 이글스라는 좋은 팀에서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혹시 어디에 계시다가
마산에서 이제 아침에 이제 출근할 때 자고 일어났는데 연락을 갑자기 들어가지고 바로 짐 챙겨가지고 지금 대전에 왔습니다.
정신 없으신, 이제 여기서 짐 챙기고 다 일본 가시는 거예요?
네, 마산 가서 다시 짐 나머지 챙기고 다 김포공항 가서 다시 일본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.
혹시 소식을 듣고 연락 온 지인이 있었나요? 한화이글스에?
저 한화에 지인이 없어가지고 적응하는데 제가 먼저 다가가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좀 잘 다가가시는 편이세요?
필요하다면 다가가야죠.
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시고 팬분들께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한화이글스 이재용입니다. 한화이글스에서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젊은 투수들을 잘 이끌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